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연금보험 관련돼서요, 여러분을 현혹시키는 어떤 구호라고 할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얼마를 낸다면 나중에 얼마를 받습니다 하는 식으로 해서 여러분의 현명한 눈과 귀를 가리는 말도 안 되는 마케팅, 가입 예시를 안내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이거죠. 매월 100만원씩 10년을 낸다. 120개월 1억 2천을 낸다면 100만원씩 죽을 때까지 받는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혹할 것 같습니다. 야, 내는 것은 10년인데 100만원씩 받는 것은 30년, 40년이 될 수도 있어. 그러면 무조건 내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할 겁니다. 그 다음에 비과세입니다. 그러니까 소득세도 없고 건보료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해도 그 다음에 삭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가입해야지 하고 너도 나도 덩달아서 이런 말에 가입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요, 여러분들 물고기 잡을 때 일망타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현명한 눈과 귀를 막기 위해서 흙탕물을 튕기고 미끼를 던지고 막 돌멩이를 던져서 한쪽으로 몰아서 일망타진하는 것과 동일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세히 알아봐야 되겠죠. 과연 10년 동안 100만원 매월 냈는데 나중에 100만원 받느냐? 거기에 대해서 한 번 더 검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53세가 매월 100만원씩 냈다 이거죠. 그렇다면은 63세부터 연금을 받느냐? 그거 아닙니다. 70세부터 받을 때 100만 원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53세가 17년 뒤에 100만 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100만 원의 현재 가치, 17년 뒤에 받는 100만 원은요, 20만 원, 30만 원밖에 안 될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근데 더욱 중요한 것은 70세다 이거죠. 오래 살지 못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65세부터 받는 것도 아닌데. 하지만 100세까지 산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래서 17년이 아니라 47년 뒤에도 100만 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47년 뒤에 100만 원 얼마입니까? 그거 10,000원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물가가 좀 더 올랐다. 1,000원도 안 될 수 있겠죠. 더 올랐다. 100원도 안 됩니다. 더 올랐다. 10원도 안 되겠죠. 이런 상품을 가입해서 해야 되겠냐 이거죠. 여러분들 연금보험 가입한다면 매월 100만 원씩 10년 내고 그 다음에 나중에 30년, 40년 동안 100만 원씩 받으세요. 그래서 건강보험료도 없고 소득세도 없고 삭감도 없습니다. 왜 이런 말 안 하십니까? 노후도 없습니다. 여러분, 쓰레기 같은 연금 가입해서 똥값에 현재가치 연금 받으니까 여러분의 노후는 끝장이에요. 없습니다. 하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요, 50세인 사람은 또 어떠냐? 50세인 사람은 126만 원을 받는다 이거죠. 그렇다면 100만 원씩 냈는데 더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20년 뒤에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똑같다는 것이죠. 45세인 사람은 154만 원을 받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요, 45세인 사람은 25년 뒤에 154만 원을 받습니다. 이게 껌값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렇다면 40세인 사람은 181만 원 받는다 이거죠. 30년 뒤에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절대로 이 금액이 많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정말로 잘못된 생각을 하는 거죠. 35세인 사람이 100만 원씩 10년 내고서 45세까지 내고서 25년을 기다리고 70세에 받는다. 35년 뒤에 받게 됩니다. 그러면 100만 원보다 더 많은 200만 원을 받게 된다. 두 배를 받는다. 야, 그러면 무조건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은 어떻습니까? 그 35년 뒤에 200만 원이다 이거죠. 17년 뒤에 100만 원도 똥값인데 35년 뒤에 200만 원이다. 이것은 헐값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보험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식입니다. 가입설계서를 그러니까 이런 거죠. 10년 동안 매월 100만 원 내면 30년, 40년 동안 100만 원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 이거죠. 근데 그것이 현재 가치가 아니라 미래 가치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70세라고 예시를 합니다. 아무리 장수하는 시대지만 우리가 은퇴한다면 65세부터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면 60세부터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사적연금이니까. 하지만 그렇게 안 하죠. 이유는 뭐냐? 거치를 더해야 조금 더 많이 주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그러니까 70세로 한다는 거죠. 나중에는 이거 80세 예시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매월 100만 원씩 내면은 그 나중에 연금으로 200만 원 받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겁니다. 80세부터 받는다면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현명한 눈을 가리는 것, 귀를 가리는 것은 바로 이 가입설계서에 있다는 거죠. 현재 가치가 아니라 미래 가치로 픽스된 금액을 줍니다. 고정된 금액을 준다는 거죠. 주택연금처럼요. 그러니까 이런 상품 가입하면 여러분요, 20년 뒤에, 30년 뒤에 혹시라도 이거 25세인 사람이 가입했다. 그러면 45년 뒤에 받는, 25세가 받으면 뭐 300만 원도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45년 뒤가 아니라 45년 뒤에 받는다 이거죠. 그랬을 때 그 300만 원의 현재 가치는 똥값이고, 특히 100세까지 산다, 25세가. 그러면 75년 뒤에도 똑같이 300만 원 받는다. 똥값이죠. 15세가 가입한다. 더욱 많겠죠. 400만 원 받는다고 얘기할 겁니다. 하지만은 55년 뒤에 아니면은 85년 뒤에도 똑같이 400만 원 받는다. 이런 상품 가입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요, 반드시 가입하기 전에 가입을 하지 말아야죠. 하지만 물어보세요. 아주 민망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너 같으면 가입하겠느냐 이거죠. 그리고 그 100만 원 준다고 그러는데 그거 17년 뒤에 100만 원 현재 가치 얼마야? 물가별로 한번 따져봐. 그 다음에 좋다 이거야. 그러면 요 50만 원? 그거 괜찮아? 좋아. 그렇다면 65세가 아니라 70세가 아니라 100세 때도 똑같이 너 100만 원 줄 거 아니야. 그럼 현재 가치에 따져봐. 껌값이잖아. 너 이거 가입할래? 이거 가입하라고 하는 이유가 뭐야? 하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이참에 가지고 있던 모든 연금보험 모조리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괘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하나뿐이 없는 소박한 중서민의 소박한 소시민의 꿈인 노후준비를 이렇게 망쳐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 현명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세요. 공짜 컨설팅으로 노후준비랍시고 여러분 꿰어서요. 그 다음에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종신보험, 단기납 종신보험, 각종 보장보험, 기타 금융상품들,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이고 불법한 상품들 손해가 나는 상품들을 가입시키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세요. 무언가 팔지 않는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통해서 현명한 결정을 한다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 수천만 원, 수억, 수십억, 수백억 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